이번 연도에 두 번이나 받아본 당근마켓 체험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 체험단이 좋다는 말은 많지만 쉽지 않습니다. 일단 체험단을 하려면
블로그도 키워야 되고요. 체험단 신청도 되고 선정도 돼야 됩니다. 블로그 포스팅도 해야 되고요.
과정이 굉장히 많은데요. 당근마켓 체험단은 그런 게 일절 없습니다. 블로그 같은 거 뭐 키울 필요도 없고요. 뭐 포스팅을 하거나 업체를 홍보할 의무도 없습니다. 당연히 체험단이니까 공짜입니다.
김알밥
알하, 안녕하세요. 김알밥입니다.
김알밥.
오늘은 어떤 걸 얘기하려고 하냐면요. 아주 실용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꿀팁입니다. 바로 당근마켓 체험단인데요. 당근마켓 체험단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예전에부터 알고는 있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 해보진 않았고 보통은 블로그 체험단 이런 걸로만 많이 갔습니다. 블로그 체험단을 모르시는 분들에서 짧게 설명하자면요. 내가 블로그 열심히 키웁니다. 그럼 어느 정도 방문자랑 댓글 수나 뭐 키워드 노출이나 이런 게 조금 높아. 뭐 높지 않아도 돼요, 사실은. 그러면은 이 블로그를 가지고 너의 업체에 홍보글을 작성해 줄 테니 나에게 무언가 체험을 하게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등가교환하는 형식입니다. 나는 무료로 체험을 받고 그 다음에 포스팅을 써주는 조건, 업체는 무료로 체험을 하게 해주는 대신에 우리 업체를 홍보하는 글을 써주는 조건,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블로그 체험단인데, 사실 블로그 체험단이 좋다는 말은 많지만 쉽지 않습니다. 왜 쉽지 않냐면요. 저는 두 개의 블로그가 지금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김알밥의 블로그와 또 다르게 서브로 하고 있는 블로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김알밥 블로그는 꽤 많이 운영을 했고 약간 정보도 많이 차 있는 편이라서 지금이라도 체험단을 신청을 하면은 웬만하면은 잘 당첨이 되는 편입니다. 근데 서브 블로그는 키운 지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고 그렇게 열심히 하지도 않아갖고 뭔가 딱히 성과는 없는데 어쨌든 체험단이 간간히 되기는 하고요. 그다음에 역시 뭔가 초보자 입장에서 나는 블로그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키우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블로그 관련된 책을 보거나 전자책을 보거나 강의를 듣거나 뭔가에 참여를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 블로그를 키우는 방법을 배우고 하면은 뭐 어려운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쉽지 않습니다. 보통 직장인 분들이시잖아요. 근데 직장 외에 뭔가 다른 걸 더 한다? 시간을 들여서 네, 쉽지 않습니다. 저는 체험단을 해봤지만 약간 느낌이 이 업체를 홍보글을 잘 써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쓰는 글보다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 내가 뭐 삼만 원 상당의 서비스를 제공받았어. 근데 막상 내가 가는 비용, 오는 비용, 준비하는 비용, 사진 찍는 비용, 집에 와서 사진 정리하고 포스팅하고 업로드까지 하는 비용, 이런 걸 다 합쳤을 때 가성비가 그렇게 좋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한테 체험단을 할 때는 최소 삼만 원 이상의 서비스를 받아라 라고 말을 하기는 합니다.
근데 귀찮잖아요. 일단 체험단을 하려면
블로그도 키워야 되고요. 체험단 신청도 되고 선정도 돼야 됩니다. 블로그 포스팅도 해야 되고요.
과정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당근마켓 체험단은 그런 게 일절 없습니다. 블로그 같은 거 뭐 키울 필요도 없고요. 뭐 포스팅을 하거나 업체를 홍보할 의무도 없습니다. 당연히 체험단이니까 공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연도에 두 번이나 받아본 당근마켓 체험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꾸미는 비용을 좀 아끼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다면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근마켓 체험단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머리를 하고 싶어, 속눈썹을 하고 싶어, 뭐 네일을 하고 싶어, 뷰티 관련된 거 위주로 조금 받을 수 있는데, 당근마켓에 검색창에다가요, 머리를 하고 싶다고 할게요. 헤어 모델, 이런 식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 뒤에다가 모델이라고 쳐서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헤어 모델, 네일 모델, 속눈썹 모델, 뭐 속눈썹 체험단 뭐 이런 식으로 두 가지 키워드를 좀 조합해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놀랍게도 이렇게 목록이 쫘라라락 뜹니다. 당근 알바로 뜰 때도 있고요. 그냥 홍보할 때도 있고요. 상품처럼 올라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연락을 따로 취하셔갖고 약속을 잡고 가시면 되는 건데, 여기서 제가 주의사항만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블로그 체험단과 다르게 당근마켓에서 구하는 체험단은요, 일단 내가 사진을 쓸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내 얼굴이면 얼굴, 동영상이면 동영상, 내 머리면 머리, 속눈썹이면 속눈썹, 눈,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제공받은 항목에 대해서 조금 어, 업체의 홍보용으로 쓸 수 있게 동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은 조금 참여 자체가 어려운 것 같고요. 또 그런 고민도 있죠. 만약에 헤어 모델이라고 하면은 어, 나는 받고 싶은 시술이 있는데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해주시는 거 아니냐? 그렇진 않습니다. 내가 애초에 이런 스타일로 받고 싶습니다 라고 했을 때 답변을 주시는 분들에게만 저는 연락을 취하고 이제 헤어를 받았기 때문에 뭐 그런 문제는 없었고요. 거절당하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 글도 보면은 뭐 쇼컷 모델 구합니다. 긴 머리 모델 구합니다. 뭐 염색하실 분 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받고 싶은 시술 종류로 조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도 있죠. 어, 막상 갔는데 막 수습 직원이 내 머리를 망쳐두면 어떡하냐, 내 속눈썹을 망쳐두면 어떡하냐 라는 그런 걱정도 있으시잖아요. 근데 글 보시면은 이런 글들도 이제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거를 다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써있냐? 수습 직원이 아니라 우리 원장님이 직접 시술을 하신다. 뭐 우리의 디자이너가 직접 시술을 한다. 나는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고 내 인스타그램은 이거고 내가 작업하는 작업물 스타일이 마음에 들면 나한테 연락을 해라. 이런 식으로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 조금 준비를 할 수 있는, 아, 이런 분이 나의 머리를 시술을 해주는구나 라고 조금 알아볼 수 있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했고요. 뭐 망쳐도 저는 뭐 딱히 그렇게 상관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크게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들 수가 있어요. 저는 머리가 되게 길잖아요. 그리고 보통 헤어 체험단 같은 거는 커트 같은 거는 무료가 있을 수가 있는데 파마 같은 거는 파마 약값을 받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지금은 제가 머리를 다 빗어놔갖고 파마기가 거의 안 보이긴 하는데 또 파마할 때 커트 이런 건 다 무료인데 이 파마 약값 정도는 우리에게 줘야 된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값 한 삼만 원 정도 진행을 했고요. 또 제가 속눈썹, 지금도 속눈썹 다 풀려갖고 조금 시기가 안 좋은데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좀 신기했어요. 저는 원래 속눈썹 펌만 받고 싶었는데 가니까 연장이랑 속눈썹 펌 같이 하재요. 그래서 그냥 오 개꿀 이러면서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컬도 마음에 들었고 지속력도 한 한 달 정도 되게 좋았습니다. 이거를 실제로 내 돈으로 했을 때 머리, 제 머리가 그래도 긴 편이거든요. 이 정도 머리 길이면은 못해도 요즘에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파마라고 했을 때 이 정도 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짜리를 한 삼만 원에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 속눈썹도 속눈썹 펌이 보통 가격이 한 삼만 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연장은 한 오만 원? 뭐 이 정도 선으로 알고 있는데 거의 한 십만 원가량을 그냥 체험으로 네, 퉁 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네일은 안 해서 네일은 안 하고 있는데 네일 말고도 뭐 피부 관리, 뭐 두피 케어 이런 식으로 좀 체험단 모델을 많이 구하는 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게 뭐 블로그 이런 체험단 이런 거 키-, 하려고 키우지 말고 일단 당근마켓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대충 파마가 풀려갈 때쯤에 커트 한번 하고, 뭐 대충 속눈썹 펌이 풀려가고 한 달 지나고 나서 다시 한번 속눈썹 펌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업체는 항상 계속 주기적으로 올라오거든요. 업데이트되고. 그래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운이 좀 따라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가끔 찾다 보면은 돈을 주는 데도 있어요. 왜 돈을 주냐면요. 뭐 어디 시험을 보러 간대요. 아니면은 나는 원장인데, 난 헤어샵 원장인데 우리 수강생들에게 머리 이거 하는 거를 보여줘야 돼요. 그 모델이 필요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모델을 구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체험도 했는데 돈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당근마켓에 되게 이점들이 많아갖고 여러분들도 꼭 당근마켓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 당근마켓 체험단의 장점, 우리 동네 주변에서 찾을 수 있다 라는 거. 뭐 보통 블로그 체험단 이런 거 할 때 신청할 때 보면은 조금 먼 지역이라도 일단 될 것 같으면 신청을 하고 멀리 막 가서 막 사진 열심히 찍고 막 이러거든요. 귀찮습니다. 당근마켓 체험단, 저 체험단 뭐 모델 오늘 예약하러 왔습니다. 뭐 하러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시작을 하시면 되고, 그냥 사진 찍는 거 이렇게 그냥 받고 있으면 돼요. 저는 이제 머리 끝나고 사진 찍는다 해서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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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하라는 대로 그냥 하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블로그 같은 걸 관리할 필요도 없고요. 사진 찍을 필요도 없고요. 글 쓸 필요도 없는 완전 개꿀 체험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당근마켓을 켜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돈을 아껴주는 머니매니저 김알밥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바!
Late night sipping coffee, penny pinching in the moonlight. I'm counting every dollar, every penny feels so right.
김알밥.